학교 가는 길이에요. 덥네요. 아, 그래도 상쾌하네요, 뭐. 네, 지금은 점심시간이고요. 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음식을 먹나요?
냉면입니다.
근데 이거 이 정도면은 제가 만나요?
이거 굉장히 맛있어요.
평소에도 냉면을 좋아하세요?
당연히 좋아하죠. 근데 자연스럽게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지금 이 모습 자체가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그리고 저 말하려다 까먹었네.
일단 여기까지.
안녕.
안녕. 밥을 다 먹었으니 네, 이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짐을 챙기고 나가볼 거예요. 우경이가 안 나오네요? 우경씨?
안녕하세요.
자, 이제 밥을 먹었으니
수업을 가야죠.
네, 수업을 가야죠. 이따 봐요, 여러분. 아, 저 때마침 리딩하고 있을 때 오셨네요.
네.
저는 종종 쉬는 시간에 리딩을 하고 나죠.
<laughs> 근데 이게 브이로그가 맞나요?
네, 제 일상이니까요. 자, 여기 보시면 네, 왕이랑 대화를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네, 카멜레온처럼 공기만 마셨더니 헛배만 부르지 살이 안 붙네요. 자, 이 대사.
카멜레온이에요.
네, 카멜레온. 갑자기 이런 말을 왜 할까요? 이런 문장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햄릿에서는 이런 문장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되게 어렵죠.
왜 근데 카멜레온이죠?
카멜레온?
네.
제가 분석을 하나하나 다 해봤죠. 네, 카멜레온 고생, 여기 기다려온 순간이다. 널 엿먹일 거다. 딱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놨죠.
음, 멋진데요?
네, 이게 복수를 암시하는 문장이라고 제가 해석을 했습니다.
그런 암시한 문장이었군요.
오.
네, 그것도 그렇고 되게 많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문장 안에. 하하. 천당으로 보냈죠. 거기서 못 찾으시거든 왕께서 친히 가보실 만한 곳이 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옥이죠. 거기서도 못 찾으시거든 끝끝으로 나가는 층계 밑이나 뒤져보십시오. 왕께 대드는 겁니다.
햄릿은 대드는 사람인가요?
원래는 아니죠.
네.
하지만 여러 상황이 닥치고 햄릿에게 많은 심경의 변화가 있었겠죠?
좋아요.
네, 이렇게 저는 종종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 두 번째 배역 레어티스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살해되어 매우 분노합니다. 레어티스는. 이 분노한 감정 되게 표출을 잘 해야겠죠. 이 감정이 표출되지 않는다면 이 장면은 그냥 죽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매우 잘 해석을 해야겠죠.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강좌를 찍게 됐는데요. 다시 제 일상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이제 연습을 다 하고 이제 잠깐 스트레칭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플랭크. 자, 다리 들어 올리기. 윗몸 일으키기.
매일 하는 건가요?
당연하죠. 매일 하는 겁니다.
처음 보는데요?
<laughs> 네, 매일 하고 있고요. 네, 이런 간단한 루틴으로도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소한 거라도 매일 해주면 몸에 도움이 된답니다, 여러분. 저는 주로 이런 운동도 좋아하지만 근력 운동을 더 많이 합니다. 하지만 시간에 맞춰 해야 하기 때문에 지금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하하. 잠시 낮잠을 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코 골아주세요.
드디어 집에 들어왔습니다. 하루하루가 되게 고단하네요. 여러분은 어떤 삶을 보내셨나요? 아니, 어떤 하루를 보내셨나요? 매일 이렇게 바쁘게 살다 보니 되게 하루하루 보람찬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이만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